제가 인생을 잘못 살아온 것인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요즘 정신과에 다니며 항우울제와 수면제를 처방받고 있지만 여전히 잠들기 힘든 밤이 많습니다. 직장 생활을 주로 해외에서 근무했고 두 아이를 대학에 보내기까지 뒷받침도 열심히 해왔습니다. 첫째는 몇 년 전에 대학 합격해서 한국에 혼자 먼저 돌아와 생활했고 본인이 원해서 기숙사가 아닌 투룸 오피스텔도 지원해줬습니다. 그런데 둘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진학을 준비하던 때 첫째가 저를 아동학대범으로 몰며 가정파괴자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도 잘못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주말 부부로 이십 년 넘게 주재원 생활을 하며 여러 나라를 돌며 일에 시달리다 보니 집에 올 때면 그 스트레스를 가족에게 풀기도 했습니다. 다혈질적인 성격 때문에 훈육 과정에서 아이들을 꾸짖기도 하고 사춘기 때는 엄하게 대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가족을 위해 노력한다고 생각했고 휴가 때마다 함께 여행도 다니며 좋은 추억을 쌓으려 했습니다. 그렇게 두 아이 모두 한국의 좋은 대학에 입학했기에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고 믿었죠. 하지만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 가족과 함께 지내다 보니 갈등이 많아졌습니다. 얼마 전엔 딸이 저에게 욕을 하며 감정적으로 대립하다가 물건을 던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딸이 저에게 쌍욕을 하며 저를 향해 다가오는 모습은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가족의 안녕을 위해 열심히 살았다고 믿었는데 현실은 처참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때 받은 충격에 몇 달간 고시원에 따로 살며 지냈고 그 시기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항우울제와 수면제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다시 함께 지내고 있지만 딸이 휴학을 여러 번 했다는 사실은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직장만 바라보며 가족 부양에 전념해왔지만 돌아보니 제 노력이 모두 헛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정년까지 몇 년 남지 않았지만 그 후에는 정말 혼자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세한탄은 이곳에 처음 남겨보는 것 같네요. 가슴 한편이 꽉 막힌 것 같다 답답함을 조금이나마 풀어보고 싶었습니다. 허무함만 남네요.